안녕하세요, 조널마킹입니다. 두 경기 연속 맨유가 리드를 지키지 못한 채 승점을 드랍했습니다. 지난 번리전과 같은 레파토리였는데요. 전반전 선제 득점 이후 후반전 초반 동점골 허용으로 승점을 일 점밖에 따내지 못했습니다. 이번에도 공격진들의 부진이 이어졌고 찬스들을 살리지 못하면서 승점 일 점에 만족해야 했던 맨유인데요. 맨유는 최전방에 호날두가 선발로 복귀했고 호날두를 제외하고 지난 번리전과 같은 라인업입니다. 필드 플레이어 중 최전방의 자리만을 제외하고 세 경기 연속 동일한 라인업인데요. 맨유는 지난 번리전과 비슷한 경기 흐름을 가져갔습니다. 하지만 내용 자체는 번리전보다 더 많은 문제를 노출했는데요. 긍정적이었던 점 역시 번리전과 같았습니다. 산초를 활용한 좌측 공격이 주요했는데요. 산초가 왼쪽 측면 터치라인에서 볼을 잡으면 루크쇼의 전진, 포그바, 부페의 가세로 왼쪽에서의 시너지는 좋았습니다. 하지만 산초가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좌측 공격이 죽고 산초 역시 우측에서는 이렇다 할 장면을 만들지 못했습니다. 맨유의 공격이 전반전에 잘 풀렸던 점은 소튼의 라인이 높아 빠른 공격 전환과 소튼의 뒷공간을 노리는 공격이 주요했습니다. 산초, 호날두, 래시포드의 빠른 스피드를 활용한 뒷공간 침투와 역습 전개도 재미를 봤는데요. 전반 육 분 호날두가 득점에는 실패했지만 소튼의 뒷공간을 잘 파고들었습니다. 선제 득점 역시 역습 장면에서 나왔는데요. 래시포드가 빠른 스피드로 소튼의 오른쪽 뒷공간으로 침투했고 이후 반대편에 있는 산초에게 볼을 건네주면서 선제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전반 추가 시간에는 오프사이드로 득점이 취소됐지만 또 한 번 소튼의 뒷공간을 공략하는 움직임이 나왔는데요. 하지만 맨유는 리드를 지키지 못했고 승점을 드랍했습니다. 이번에도 공격진들의 문제가 컸는데요. 호날두, 래시포드는 최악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가벼운 몸놀림으로 팀에 점차 적응하는 모습을 보이는 산초와 달리 둘은 맨유의 무승부의 원인이었는데요. 우선 호날두는 너무 쉬운 찬스를 놓쳤습니다. 좋은 침투와 키퍼까지 제치면서 빈골대에 득점하기만 하면 됐는데 슈팅을 너무 약하게 처리하면서 소튼의 수비가 이를 걷어냈는데요. 래시포드는 선제골을 어시스트하긴 했지만 전체적인 경기 영향력, 공격에서의 마무리가 너무 좋지 못했습니다. 산초와 스위칭을 통해 왼쪽, 오른쪽을 오가며 활약했지만 두 위치에서 최악의 모습을 보였는데요. 수비수와의 일 대일 싸움에서 밀리는 모습과 주변의 동료를 적절히 활용하지 못했고 측면에서 크로스의 정확도가 너무 떨어졌습니다. 랑닉의 전술 운영도 비판받아야 합니다. 맨유는 미들즈브러전부터 일주일 동안 세 경기로 빡센 일정을 치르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최전방과 키퍼만을 제외하고 나머지 필드 플레이어들은 계속 같은 라인업이었습니다. 같은 라인업으로 세 경기를 일주일 동안 치르게 되면 선수들이 지칠 수밖에 없고 이날 경기에서도 지친 모습들이 드러났습니다. 기본적으로 압박 축구를 구사하는데 빡센 일정 탓에 선수들이 지치는 모습이 역력했고 결국 에너지 레벨이 떨어지면서 압박의 강도도 약해졌는데요.
압박을 하기 위해 전진하지만 압박의 강도가 약해져 소튼이 맨유의 압박을 쉽게 풀어나오는 장면들이 많아지면서 수비에서 위험한 장면들도 많이 연출됐습니다. 에너지 레벨이 떨어지면서 선수들 간의 간격 유지도 잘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공격진들은 압박을 하기 위해 전진하는데 수비 라인은 소튼의 공격진들을 의식해 뒤로 무르는 경우가 많았고 미드필더들의 기동력이 떨어지면서 압박 후 수비 복귀가 늦었습니다. 공격진들은 전진 압박, 미드필더, 수비 라인은 경기의 템포를 따라가지 못하면서 선수들 간의 간격이 벌어졌는데요. 이에 소튼의 공격진들은 맨유의 비어있는 공간들을 적절히 활용하면서 공격을 전개했습니다. 간격이 벌어지면서 수비수들의 수비 부담도 가중됐는데요. 소튼의 공격진들과 일 대일로 맞붙는 상황이 자주 연출됐고 특히 매과이어가 보르야에게 고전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실점의 위기를 맞았던 맨유입니다. 결국 이날도 수비에서 불안한 모습을 보인 맨유입니다. 소튼이 자주 뒷공간을 노출했던 것처럼 맨유도 마찬가지였는데요. 풀백들이 압박을 하기 위해 높은 위치까지 전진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선수들의 에너지 레벨이 떨어지면서 소튼이 탈압박을 하면서부터의 문제의 시작이었습니다. 압박을 하기 위해 전진하지만 압박이 실패하면서 측면 뒷공간을 쉽게 노출했고 선수들의 기동력이 떨어져 수비 복귀가 늦었습니다. 소튼은 아담스, 보르야를 활용해 맨유의 측면 뒷공간을 노렸고 위협적인 장면들을 자주 연출했는데요. 후반 사십팔 분 아담스의 동점골도 맨유의 뒷공간을 뚫어내면서 만들어냈습니다. 후반 육십육 분에는 보르야가 득점으로 연결시키지 못했지만 또 한 번 매과이어의 느린 스피드가 위험한 장면을 만들었는데요. 수비 라인의 변화가 필요해 보입니다. 매과이어는 최근 폼이 문제가 아니라 이번 시즌 전체로 봐도 부진을 겪고 있는데요. 매과이어의 아쉬운 판단, 단점들이 바란에게도 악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린델레프의 기용을 고려해봐야 합니다. 린델레프는 이번 시즌 출전했을 때 괜찮은 모습을 보였고 바란과의 호흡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날 아쉬웠던 선수는 부페입니다. 부페는 최근 경기들에서 부진한 모습을 보였는데 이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부정확한 패스와 날카롭지 못한 패스들, 경기에서의 영향력도 너무 떨어졌는데요. 늘 많은 활동량과 적극적인 압박을 보였던 부페인데 이날은 부페의 적극적인 압박이 악영향을 끼쳤습니다. 팀원들의 에너지 레벨이 떨어지면서 강도 높은 압박이 불가능했는데 부페 혼자 전방으로 강한 압박을 가하면서 선수들의 간격이 벌어지는 원인이 되기도 했습니다. 최근 부페의 활약들은 부페답지 않은 모습인데다 랑닉이 부페를 잘 활용하지 못하는 것 같은데요. 최근 랑닉은 사 삼 삼 전술로 부페를 공격형 미드필더가 아닌 중앙 미드필더로 기용하는데 부페에게 맞지 않은 옷인 것 같습니다. 중앙 미드필더로 뛰면서 수비 가담이 많아졌고 이선으로 출전했을 때보다 활동 범위가 상대 골문에서 멀어지면서 경기의 영향력도 줄어들었는데요. 포그바가 복귀하고 나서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부페가 애매해지면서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맨유는 소튼을 상대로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순위가 오 위로 올라가긴 했지만 육 위인 아스날과 승점 일 점밖에 차이나지 않는데요. 경기 수는 맨유가 두 경기나 많아 사 위 싸움에서 불리한 위치를 가져가게 된 맨유입니다. 설상가상으로 맨유는 삼월달 리그 일정이 맨시티, 토트넘, 리버풀과의 맞대결로 삼월 전에 승점을 쌓아야만 한 맨유인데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